전편 제십팔 절 천상천하 유아독존 부처님의 탄생계이시다. 하늘 위에나 하늘 아래, 즉 우주 법계에서 내가 가장 존귀한 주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나를 대신해 줄 수 있는 그 누구도, 나를 지배할 그 어떤 절대자도 없다는 말이다. 내가 배고프면 내가 먹어야 하고, 내가 어두우면 내가 불을 켜야 하고, 내가 가난하면 내가 일하고, 내가 모르면 내가 공부하고, 내가 아프면 내가 약을 먹어야 하고, 내 죽을 때도 나 혼자 가지 누구도 대신 해주고 따라갈 자도 없다. 그러나 우리 중생들은 탐욕 때문에 주인답게 살지 못하고 집 지킴이, 재산관리, 애완동물 도우미, 절대자의 종으로 전락해버렸다. 자기 자신이 절대자요 부처인데 나라는 아상 때문에 중생으로 착각, 괴롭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특히 오늘의 현실은 자상실, 즉 자기를 잊어버리고 어디에 의지하려고 방황하고, 불자들 중에도 어느 산 어느 부처님하고 우왕좌왕 기웃거리고 있으며 소문난 점집 철학가는 다 찾아다니며 방황하고 있다. 이것은 자상실인데 그렇게 되면 주체성이 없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흐느적거리고 남의 말에 소신없이 따라다니고 그 누군가가 자기의 판단으로 누구를 좀 비방하면 자기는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하면서 한수 더 떠 죽일 놈이라고 하고, 유죄다 하면 쪽을 맵해고 각종 언론 매체 기사와 홈쇼핑에 혼을 빼앗겨 그 내용을 맹신하고 추종하며 유행이라고 하면 유행의 노예가 되어 나는 없고 남에 의해, 여론에 의해, 티비에 의해, 주위 환경에 의해 나무 이목을 의식 로봇처럼 자아와 신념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인 것.
우리 모두 방황하지 말고 종에서 벗어나 자아를 찾아야 한다. 자아를 찾기 위해서는 지혜가 있어야 하고 지혜를 얻으려면 수행을 해야 한다. 우리의 몸이 법당이요 마음이 부처이니 멀리서 찾으러 방황하지 말고 자기 법당에 자기 부처님 자승불을 잘 섬기고 받들면서 자기가 주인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다. 명심보감에 중이 호지라도 필찰언하며 중이 오지라도 필찰언이니라 하셨다. 이상으로 전편 제십팔 절을 마치는 바이다. 고맙습니다.